네, 안녕하세요. 대구이단상담소 이동호 목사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것은 신천지가 최근 10월 30일에 11만 수료식을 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것이 얼마나 거짓인가, 그리고 무엇이 잘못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신천지는 2019년도 첫 번째 10만 수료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에 또 두 번째, 2023년도에 세 번째, 그리고 2024년도 올해 이제 네 번째 이제 수료식을 하면서 40만 명의 사람들이 이제 새신자가 늘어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11만 수료식을 하면서 뭐 대대적으로 홍보도 하고, 또 물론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우리가 늘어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신천지가 말하는 것이 정말 사실인지 신천지 안에 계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11만 수료식이 이제 진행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 전국에 12개 지파가 있죠. 12개 지파에서 각 지파별로 적어도 10,000명 가까이 사람들이 이제 숫자가 늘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11만 수료식뿐만 아니라 과거에 했던 그런 수료식까지 포함하면 각 지파별로 새신자 숫자는 3만 5천 명에서 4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대구에 있습니다. 대구에 있는 다대오 계신 분들, 신천지 계신 분들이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양심에 그 질문을 하면서 이것이 진짜인가, 그리고 신천지가 말하는 그 수료식이 정말 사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다대오 지파에 정말 새신자 4만 명이 늘었고 과거에 있었던 인원까지 포함해서 5만 5천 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 대구는 그 정도 사람들이 없다라는 걸 신천지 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누구에게 모략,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략을 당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바깥쪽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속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모략을 하라고 이야기하고 11만 수료식도 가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나가서 이렇게 전파하라라고 이야기하는 신천지가 신천지에 있는 신도들에게 거짓말하는 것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신천지에 탈퇴하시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그곳이 진짜가 아니라면, 사실이 아니라면 그곳에 있으면 안 됩니다. 그곳에서 빨리 나와서 다시 정통교회 그리고 주님을 품으로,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